집을 나와 할머니를 찾아온 애순이.
뭐가 고달퍼?
이까짓 거 까면 뭐 많이 줘?
돈 벌자고 하나? 쌤 빼나 사 먹자고 하지.
문학소녀? 대학을 가? 장손도 안 간 대학을?
왜? 대학 가고 싶어서?
아, 엄마 뭐 이 마당에 애 줄 돈 따로 꿍쳐놨어? 집 나간 개를 주냐? 참.
집안 사정이 어려워서 다시 찾아온 애순이.
왜? 뭐가 고달퍼? 증 안 되겠어?
안 되겠으면 뭐 팔아줄 돈마지기 남아있어? 그놈의 애순이 잘 살긴 하지. 아, 그 가락지나 줄라면 주셔.
결국 애순이를 도와주는 할머니.
배 사라.
뭘 사?
뭔 돈으로 샀냐거든 복권됐다고 해버려라.
나 주려고 숨겨놨어?
너희 엄마가 협박하더라. 이걸로 퉁치자고.
시간이 흘러 할머니를 찾아왔는데.
뭐 고달퍼?
고달프면 뭐 또 배해 주시게?
고달프지 왜 안 고달파? 네 속 내가 안다. 내가 다 안다. 한평생 참고 살았더니 이제는 한규 이름이 입 밖으로 잘 안 나와. 그래 더 미안하지. 네 속 내가 다 안다.